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스텝입니다. 지인의 결혼식이나 돌잔치, 동창 모임은 갑자기 다가옵니다. 특히 축의금이나 회비는 카드 대신 현금으로 내야 하는 경우가 많아 통장 잔액이 부족하다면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급여일은 멀고 은행도 닫혀 있다면 선택지는 제한적이죠. 이럴 때 빠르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진행 전에 휴대폰에서 통신사 어플에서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해주세요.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상품권을 결제하고 정식 등록업체에 매입을 맡기면 수수료를 제한 금액이 평균 3분에서 10분 내에 계좌로 입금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의 장점은 직업이 없어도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하고 신용심사나 서류 제출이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모든 금액은 다음 달 통신요금에 합산 청구되므로 반드시 상환 계획이 필요합니다. 특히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해야 안전합니다. 상담 과정에서 수수료율 실익 금액을 문자로 받아 보관하고 영수증을 캡처해두면 혹시 모를 분쟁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처음이라면 소액으로 진행해 입금 속도와 정확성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는 지인의 경조사나 모임처럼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현금 지출의 숨통을 트여주는 현실적인 방법이지만 반복 사용은 부담을 키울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순간에만 계획적으로 활용하세요. 비슷한 상황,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댓글에 정식 등록 업체 홈페이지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꼼꼼한 상담 결제까지 진행해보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머니스텝이었습니다.